이월 이십삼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. 오늘 성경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일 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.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거룩함 지킴이입니다. 예전보다 경비업체의 수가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 경비업체 표시들이 붙어있는 집들과 건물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. 지킬 것이 많아진 것인지 아니면 도둑이 많아진 것인지 모르겠으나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신호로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. 높은 담을 만들고 최신 장비로 경비를 한다고 해도 안전하다고 장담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. 고대 중국인들은 북쪽 오랑캐의 침입을 막고자 절대 뚫을 수 없는 방어벽을 세웠습니다. 높이가 구 미터가 넘고 두께는 오 미터가 넘으며 길이는 거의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성벽은 기어오를 수 없을 만큼 높고 무너뜨릴 수 없을 만큼 두껍고 돌아서 갈 수 없을 만큼 길었습니다. 그것이 오늘날 만리장성이라 불리는 성벽입니다. 그러나 만리장성이 세워진 후 처음 백 년 동안 중국은 세 번이나 이민족에게 완벽한 침입을 당했습니다. 그것은 성벽의 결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. 세 번의 침입에서 오랑캐 유목민들은 결코 그 성벽을 기어오르지 않았고 무너뜨리지도 않았으며 또 그것을 돌아서 가지도 않았습니다. 그들은 단지 만리장성의 문지기에게 뇌물을 주었고 그 열린 문을 통과하여 곧바로 진격했을 뿐입니다. 결국 지키는 자의 자세가 관건이었습니다. 사랑하는 갓가족 여러분, 지킬 것도 많고 지키는 방법도 발전해왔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함을 경험하는 자는 이 거룩함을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거룩함은 이 시대 신앙인의 최후의 보루입니다. 우리의 마음 자세를 새롭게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
익숙함에 젖어들어 또 한 번의 지나가는 예배가 아니라 다시 한번 부어주실 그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예배를 나 갈망합니다. 요동치는 내 감정에 속지 않고 내가 주인 된 예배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온전하게 드려지는 주가 받으시는 예배를 나 갈망합니다. 주가 받으시는 온전한 찬양과 예배 주님께 나 드리기 원합니다. 주가 찾으시는 상한 마음의 한 예배자 내가 되어 예배하기 원합니다.
함께 고백할까요?
익숙함에 젖어들어 또 한 번에 지나가는 예배가 아니라 다시 한번 부어주실 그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예배를 나 갈망합니다. 요동치는 내 감정에 속지 않고 내가 주인 된 예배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온전하게 드려지는 주가 받으시는 예배를 나 갈망합니다. 주가 받으시는 온전한 찬양과 예배 주님께 나 드리기 원합니다. 주가 찾으시는 상한 마음의 한 예배자 내가 되어 예배하기 원합니다. 주가 받으시는 주가 받으시는 온전한 찬양과 예배 주님께 나 드리기 원합니다. 주가 찾으시는 상한 마음의 한 예배자 내가 되어 예배하기 원합니다.
주가 찾으시니 상한 마음의 한 예배자 내가 되어 예배하기 원합니다. 내가 되어 예배하기 원합니다.